안녕하세요. 혹시 정말 열심히 살고는 있는데 문득 내가 도대체 뭘 위해서 이렇게까지 하는 거지 하는 그런 공허함이 밀려온 적 없으신가요? 그래서 오늘은요, 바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열쇠, 성장의 선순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일이 주는 진짜 기쁨과 지속 가능한 삶의 비밀, 그 연결고리를 지금부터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어떠세요? 이 문장 보니까 어, 이거 완전 내 얘긴데? <laughs> 하시는 분들 진짜 많으실 거예요. 정말 쉴 틈 없이 앞만 보고 달려왔는데 어느 순간 내가 지금 어디쯤 와 있는 거지? 하는 그 막막함. 바로 오늘 우리는 이 표류를 멈추고 진짜 항해를 시작할 방법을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네, 그 해답이 바로 성장 연결고리라는 아주 특별한 프레임워크에 있습니다. 이건 뭐 단순히 성공하는 법 이런 이야기가 아니고요. 내 삶의 주도권을 되찾고 나만의 항로를 그려나가기 위한 아주 구체적인 나침반이자 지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럼 우리는 이 네 가지 단계를 하나씩 따라가 볼 텐데요. 각 단계가 어떻게 서로 맞물려서 아주 강력한 성장 엔진을 만들어내는지 그 여정을 지금부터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첫 번째 단계로 바로 들어가 볼게요. 모든 것의 시작은요, 놀랍게도 바로 내 안에 있습니다. 바깥의 시끄러운 기대나 소음에서 한 걸음 딱 물러나서 내가 정말로 원하는 게 뭘까? 이걸 발견해 나가는 내면으로의 여행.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죠. 자, 이 표를 한번 보실까요? 정말 흥미로운 대비가 보이죠? 왼쪽은 우리를 끊임없이 흔드는 외부의 소림이에요. 사회적 지위, 다른 사람들의 기대 같은 것들이죠. 하지만 진짜 우리가 귀 기울여야 할 건 바로 이 오른쪽, 내면의 목소리예요. 나만의 원칙, 내 안의 소명 같은 것들. 이 둘을 명확하게 구분해내는 것, 여기서부터 모든 게 시작되는 겁니다. 이럴 때 노자의 이 말이 정말 딱 들어맞는 것 같아요. 결국 진정한 지혜는 나 자신을 아는 데서 온다는 거죠. 근데 이게 참 어려운 게 우리 눈이 온 세상은 다 보면서 정작 자기 눈썹은 못 보는 것과 같거든요. 스스로를 객관적으로 안다는 게 생각보다 정말 힘든 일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게 바로 이 장이라는 개념이에요. 이건 뭐 나는 의사가 되겠다 같은 단순한 목표가 아닙니다. 그보다 훨씬 더 근본적인, 어떤 상황에서도 나를 굳건히 지탱해주는 나만의 원칙, 내 인생의 헌법 같은 거죠. 거친 세상의 파도 속에서 나를 단단히 붙잡아줄 내면의 닻, 바로 그겁니다. 이 닻이 있어야만 우리가 휩쓸리지 않을 수 있어요.
자, 내 안에서 이렇게 단단한 닻을 내렸다면 이제 그 에너지를 세상 밖으로 확장할 차례입니다. 왜냐하면요, 진정한 만족감은 나 혼자만을 위한 성취가 아니라 나의 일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기쁨과 가치를 줄 때 찾아오기 때문이에요.
여기에 정말 가슴 따뜻해지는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 뉴욕 맨해튼에서 무려 삼십구 년 동안 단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 새벽 여섯 시에 문을 연 샌드위치 가게 부부의 이야기인데요. 한번 들어보세요. 그러니까 이 가게는요, 그냥 샌드위치만 파는 그런 곳이 아니었던 거예요. 정신없이 바쁘고 지친 브로드웨이 사람들에게 그곳은 언제나 그 자리에 있는 따뜻한 안식처, 그리고 위로의 공간이었죠. 이 부부의 일은 음식을 파는 걸 넘어서서 사람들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행위 그 자체가 된 겁니다. 그리고 그 증거가 바로 이 장면입니다. 가게 문을 닫는 마지막 날 수많은 단골들이 모여서 눈물로 작별의 노래를 불러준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건 누가 시켜서 한 것도 아니고 돈을 더 벌기 위한 것도 아니잖아요. 오직 다른 사람에게 기쁨을 주는 그 행위 자체에 집중했을 때 평범했던 그들의 일은 모두의 마음에 영원히 남는 하나의 예술이 된 겁니다. 이 이야기는 마더 테레사 수녀원의 그 유명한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신과 정확히 맞닿아 있습니다. 누가 알아주든 말든 설령 내일이면 다 잊혀질지라도 가치 있는 일을 계속 해나가는 것. 그것이 바로 이 두 번째 단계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아주 현실적인 이야기로 넘어가 보죠. 이렇게 가치 있는 일을 계속하려면요, 이걸 지속 가능하게 만들어줄 아주 단단한 기반이 필요합니다. 바로 우리 자신의 경제적 엔진을 구축하는 단계입니다. 부는 단순하게 라는 책에 정말 강력한 개념이 하나 나와요. 바로 에프유머니라고 불리는 돈이죠. 이건 명품 가방이나 비싼 차를 사기 위한 돈이 절대 아닙니다. 내가 원하지 않는 일을 싫어요 라고 말할 수 있는 자유, 존경하지 않는 사람 밑에서 일하지 않을 자유를 살 수 있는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자산인 셈이죠. 그럼 그 자유는 대체 어떻게 얻을 수 있을까요? 놀랍게도 원칙은 아주 간단합니다. 바로 소득의 오십 퍼센트를 저축하고 투자하는 거예요. 이 습관 하나가 진짜 엄청난 두 가지 효과를 가져오는데요. 첫째는 적게 쓰는 법을 배우게 되고요. 둘째는 투자할 돈을 아주 빠르게 불려나갈 수 있다는 거죠. 자, 이 슬라이드에 그 핵심 전략 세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첫째, 다른 거 다 제쳐두고 모든 빚부터 없애세요. 빚은 우리를 노예로 만듭니다. 둘째, 소득의 절반을 저축하세요. 그리고 셋째, 브이티에스엑스 같은 저비용 인덱스 펀드에 복잡하게 머리 쓰지 말고 그냥 꾸준히 투자하는 겁니다. 이 길이 정말 놀라울 만큼 단순하지만 그 효과는 상상 이상으로 강력합니다. 이 문장은 정말 마음속에 꼭 새겨둬야 합니다. 우리가 돈을 쓸 때 그건 단순히 지금의 만족을 사는 행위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 돈으로 살 수도 있었던 미래의 자유와 맞바꾸는 선택이라는 거죠. 바로 이 관점의 전환, 여기서부터 모든 것이 바뀝니다. 이렇게 힘들게 확보한 경제적 자유, 이건 그냥 통장에 쌓아두라고 있는 게 아닙니다. 드디어 마지막 단계, 이 모든 과정을 완성하고 더 빠르게 가속시키는 자신에게 재투자하기로 이어지는 거죠.
그리고 이것이 바로 플라이휠 효과의 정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첫 단계에서 찾은 내면의 목소리가 타인을 위한 가치 창출로 이어지고 그 가치가 경제적 엔진을 만들고 그 엔진이 다시 나 자신의 성장에 재투자되면서 이 선순환의 바퀴는 한번 돌기 시작하면 점점 더 빠르고 강력하게 돌아가게 되는 겁니다. 다들 아시는 유명한 마시멜로 테스트를 떠올려 보시면 이해가 정말 쉽습니다. 눈앞에 마시멜로 하나를 참았던 아이들이 나중에 훨씬 더 큰 성공을 거뒀잖아요. 수익을 지금 당장 써버리는 건 마시멜로우를 바로 먹어치우는 것과 같지만 그 수익을 자신의 성장에 재투자하는 건 미래에 더 큰 보상을 가져오는 지연된 보상의 지혜와 똑같은 원리입니다. 결국 우리가 재투자를 통해 얻는 궁극적인 것은 단순히 돈이 아니에요. 바로 시인 릴케가 말했던 모든 것을 살아볼 수 있는 시간과 경험, 즉 진짜 자유입니다. 재투자는 경험에 대한 투자고요. 그 경험을 통해 우리는 삶이 우리에게 던지는 수많은 질문들을 책상 앞에서가 아니라 온몸으로 직접 살아보면서 그 답을 찾아갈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이제 우리는 표류를 멈추고 위대한 항해를 시작할 지도와 나침반을 모두 손에 쥐었습니다. 남은 질문은 딱 하나입니다. 여러분은 이 여정을 시작하고 삶이 던지는 그 질문들을 직접 살아낼 인내심과 용기를 가질 준비가 되셨습니까? 그 선택은 오롯이 여러분의 몫입니다.